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구원이 임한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길 원합니다. 자, 구원은 일차적으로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입니다. 믿으시길 바래요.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이유도 이 구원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이유가 여기에 있음을 말씀을 하는데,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한번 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 구원이 오늘 누구에게 임했는가 하면 삭개오라는 사람에게 임함을 말씀을 해요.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자, 여기에서 거론되고 있는 이 집은 누구를 가리키는가? 두말하면 잔소리 삭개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임한 경로를 한번 살펴보면요, 삭개오가 주님의 요청에 응답함으로 구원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자, 어떻게 구원의 그 어떤 경로가 주어지는가 하면 주님의 요청에 누가 응답했다고요? 삭개오가 요청함으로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십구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건 십구 장 구 절, 그리고 조금 전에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씀드릴 때는 십구 장 십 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으로 돌아가 보면 삭개오에게 어떻게 할 때, 삭개오가 어떻게 할 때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 집에 구원이 임했다고 말씀하는 게 나올 것 아니겠어요? 그 내용 중에 육 절에서 뭐라고 한다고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고요. 주님의 요청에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영접함으로, 그 요청에 응답함으로 구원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구원에 대한 갈증이 이 삭개오에게 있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한 갈증은 누가 주시는가 하면 성령께서 주세요.
성령께서 감화감동하셔서 구원에 대한 갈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갈증 때문에 감동을 따라서 돌무화과 나무, 우리가 옛날 개역 한글판에서는 어떤 뽕나무라고 했습니다. 뽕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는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삭개오는 키가 좀 작았어요. 그래서 많은 대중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는 상태에서 예수님께 눈에 띌 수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구원에 대한 갈증이 성령으로부터 주어진 거예요. 자, 이 본문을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앞을 말씀을 드리면 십팔 장부터 십칠 장, 십육 장, 십오 장 싹 그 앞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말씀을 해요. 그래서 때로는 그 당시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모든 손가락질 받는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질병 가운데 있는 자, 문둥병자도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삭개오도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사람입니다. 돈은 있지만 돈이 많이 생기면 못 먹는 사람은 훅 찔러봐 버려요. 저놈은 나쁜 놈이래요. 세리장으로서 이 유대인들의 뭐요? 피 같은 돈을 뽑아먹는 저 로마 앞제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친로마, 지금으로 우리가 친일파 하면서 뭐라 하는 것처럼 그 친일처럼 친 뭐요? 로마인이야 하면서 자기 민족도 무시하면서 돈만 되면 눈을 불을 켜고 돈을 모으려고 안달 부리는 사람 하면서 돈은 많지만 이렇게 자기들과는 다른 죄인 취급하는 그 죄인 취급을 받고 있는 이가 삭개오였습니다. 아울러 외모적 컴플렉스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또 배척과 따돌림을 받는 겁니다. 어쩌면 그 외모적 컴플렉스 때문에 더 아둥바둥 돈을 모으려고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에게는 무엇보다도 이 돈이 어떤 것보다 자기를 지켜주는 생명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돈이 많아지면 어떻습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인 남으로부터 인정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갈증들을 성령께서 딱 만지시는 거예요.
만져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수라는 양반이 계신데 그 양반이 지나가는 곳곳마다 그런 마음에 상처받았던 사람들이 평화 가운데, 자유 가운데, 그 갈증이 해소되는 가운데 있더라는 소리를 듣고 도대체 그 예수가 누구인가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자리로 가보고 싶어서 갔는데 세상에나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는 돌무화과 나무, 개역 한글판에서는 뽕나무 위로 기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을 지나가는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에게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거하겠다, 유하겠다, 이 말씀을 하신단 말입니다. 그러자 이 삭개오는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하는가? 기쁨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읽었던 구절 말씀이 그 말씀 아니겠어요? 오늘 구원이 어디에 임했다고요? 이 집에 임하였다. 이 삭개오도 누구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자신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는 하지만 돈 때문에, 외모 때문에 철저하게 민족들로부터, 동족들로부터 왕따 당하는 입장이었는데 예수님은 이 삭개오를 딱 꼬집어서, 그 유명한 예수님이 삭개오를 꼭 꼬집어서 이 집에 구원이 임하였고 이 사람은 아브라함의 후손 자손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삭개오는 다른 반응 하나를 더 보입니다. 자기의 생명 같은 것들을 다 주님께 내어놓겠다 이야기를 해요. 그게 본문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나오는 내용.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누군가의 것들을 훔치고 어떻게 한 게 있다면 배나 몇 배나 갚아 나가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몇 배가 몇 배인가 하면 이거래요. 이런 모습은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구원받으면 당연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로 살아야 될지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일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러할 때 이러한 환경을 보고 있던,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소리를 듣고 있던 예수님 주변에 있던 청자들, 소리를 듣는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있던 그 주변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한가 하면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시켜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자기들에게로 옴으로 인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를 해요. 지금 당장 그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누리던 예수님이 지나가면서 행하는 이런 일련의 모든 것들을 보고 예수님이 자기에게로 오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당장 임할 것으로 생각하면서 기대를 하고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시켜서 이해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뒷부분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자, 여기서 이는 자기가라고 할 때 이건 예수님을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까이로 오시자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청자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다고요? 삭개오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많은 이적과 기적과 수많은 그 왕따 당한 사람들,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을 예수님이 자유케 하심으로 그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오므로 이제는 로마로부터도 속박 가운데 해방될 것이고 질병으로부터 먹고 사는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누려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그 유업을 받을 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런 청자들의 그 반응 앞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구원은 이런 거야를 두 가지 방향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완성될 영원한 나라를 말씀을 하세요. 두 번째로는 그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와 함께 그 완성되기까지의 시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준비하는 시간에 그 나라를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떤 귀족이 왕희를 받아 오려고, 왕희를 받아 가지고 다시 오려고 떠날새 청지기 열 명을 세우고 각 청지기 열 명에게 일 므나씩 줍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와 같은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십구 장 본문에서는 열 명의 청지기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줍니다.
어디를 가면서요? 이 귀족이 왕위를 받아서 다시 오려고요. 자, 왕위를 받아서 다시 오려고 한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과 연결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인 이 구원과 연결했을 때 완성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려고, 재림하시려고 왕위를 받으러 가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할 때 이 땅의 청지기들에게 한 므나씩을 맡겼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엔 조금 문제 하나가 발생합니다. 한 므나씩 남겼, 아, 한 므나씩을 맡겼는데 예수님이 왕위를 가지고 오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어보시면요, 그들이 왕위를 주려고 하는 누군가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님이시겠죠. 거기에까지 쫓아가서 이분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세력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그 왕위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이 오세요. 오셔서 한 므나씩 주신 열 명을 쪼르르르르 세워놓고 이제 청, 정산을 하는 거예요. 청산이 아니고 정산을 하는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 귀족에게 나와서 하는 말, 주인님, 당신이 나에게 한 므나를 주셨는데 내가 몇 므나를 남겼다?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자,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 므나에 대한 그 어떤 단위를 제가 오늘 설명은 안 드립니다. 자, 지극히 작은 것, 너무나도 미미한 것, 에, 이게 이거를 나에게 그 은사라고 주셔서 하는 그것, 그것을 충성되이 감당하였더니 그 주인, 왕위를 가지고 오시는 주인이 하시는 말씀이 열 므나에 열 고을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므나에 한 고을을 차지하도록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재밌는 표현입니다. 왕위를 가지고 있는 그분이 나에게 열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왕위를 위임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읽지는 않겠습니다. 쭈르르르르르르 열 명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중간에 우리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가 충성된 것처럼 본문에서 몇 번째인지는 모르지만 한 사람을 더 불러서 그 사람에게도 이야기를 하니까 주인님, 내가 한 므나를 가지고 몇 므나를 남겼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남긴 그 숫자만큼 고을을 다스려라. 이렇게 본문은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넘어가서 한 사람에게 딱 갔는데 그 사람이 수건을 딱 펼치면서 주인님, 주인님이 주신 한 므나를 잘 싸가지고 가지고 보관하고 있다가 당신께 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주인 왕위를 가지고 온 분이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자를 받도록 하지 왜 네게 맡기겠느냐라고 하면서 그 사람에게 원금인 한 므나를 빼앗아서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주게끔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까 무슨 일이 있었죠? 왕위를 반대하던 원수들이 있습니다. 그 원수들은 이 왕위를 가지고 온 분 앞에서 죽임을 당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리고 내가 왕대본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여기서 이 원수들은 악한 마귀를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오셨을 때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부추겼던 악한 마귀들요, 예수님을 대적하던 그들요, 그들을 하나님은 여기서 죽인다라는 표현은 심판하신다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정리를 하면 이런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구원은 하나님의 요청에 응답함으로 우리의 것이 되어집니다. 그 요청의 우리의 모습은 성령의 감동하심, 그 감동하심 앞에 즉각적 순종, 사모하며 나아갈 때 행동적 순종, 순종에 대한 실천이, 실천이 있을 때 이 구원은 우리의 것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 이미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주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주어진 구원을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연결시키시려고 그 왕위를 받으시고 다시 오시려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뭘 맡기셨는가? 한 므나씩을 맡겼다라는 거예요.
그 한 문화가 지극히 작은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일 수 있고 우리 가정일 수 있고 옆에 있는 교회일 수 있고 가족일 수도 있어요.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셈함은, 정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연결시켜서 저는 이해하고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갈증이 있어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셨다면 모셔서 어쩌자고요. 이 삭개오처럼 그 갈증 어린 마음을 가지고 감동 따라서 무화과 나무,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는 열정이 있어야 되어요. 제가 주일날, 지난번에도 금요일날 이야기했던 예를 들까 말까 하다가 어, 뭐 주일날 든다고 하다가 안 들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하는 걸 여러분 주일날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원래는 주일날 쓰려고 예화를 준비했던 건데 뭐 주일보다는 여기가 지금이 중요하니까 말씀을 드리면, 어, 여러분 여성분들에게 속으로 대답하세요. 여성분들에게 남성 동포 여러분께서, 사랑하시는 남성 동포 여러분께서 생일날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시면 좋을까요? 좋을까요? 싫어할 사람 없죠. 지금까지 엄청 못된 짓만 해도 어쩌면 그 선물에 마음이 녹아서 내일 아침 반찬과 밥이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렇잖아요. 백이면 백 다 그럴 거예요. 남성 동포에게도 묻습니다. 남성 동포들도 아내가 자기에게 어떤 날 선물 주면 에이 이런 걸 뭐하러 사와서 돈 아깝게 해도 주면 좋을까요? 좋을까요? 좋죠. 물론 없는 돈인데 그냥 막 써버리면 화는 날 수 있지만 어이, 생각도 않는 돈, 저분에게는 자기 통장 말고 남편 통장 말고 어, 생활비로 준 돈이 빠듯할 건데 그걸 모아서 자기에게 선물해주면 기분 좋죠. 안 좋을 사람이 있겠어요? 물론 또 빚을 내어서 사온다 이건 좀 아니지만 어찌되었든 있는 돈을 아껴서 선물을 해주면 사람이 달리 보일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마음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좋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오늘 우리의 구원자로 받아들였다면, 아, 예수님 우리 구원자입니다 이러고 있는 걸 하나님이 좋아할까요? 아, 하나님 당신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며 나와서 찬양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걸 좋아할까요? 속에만 담아두고 능구렁이처럼 속에만 담아주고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지 저 사람이 나를 믿는지 내 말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면 그게 옳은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구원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지는가? 성령이 이 삭개오에게 감동하셔서 그 감동 따라서 이 삭개오가 순종하여 돌 무화과 나무가 되었던, 뽕나무가 되었던 예수님을 찾으며 올라갈 때에 역사는 일어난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믿는다고 하면서 그래서 어쩌자고요? 그러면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요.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요. 이 금요기도에 <laughs> 나와야 된다고요. 아이고, 이 바팔에 이야기하려고 지금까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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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어요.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아니, 목사님 성경에 금요기도에 나오라고 없는데요. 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다라는 이야기가 또 금요기도에 나왔다라는 이야기라고요. 그걸 꼭 찍어봐야, 먹어봐야 똥인지 된장인지 아냐고요. 아울러 이 삭개오는요, 구원을 받은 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자로서 어떻게 했다고요? 아까 몇 배요? 네 배. 진짜 자기에게는 생명 같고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돈, 돈까지도 뭐 했다고요? 내어놓을 수 있었다고요. 말만, 입으로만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질 않고 행동으로 옮겼다고요. 그 옮긴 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이죠. 이십사일 날 할 수 있는 건 뭐라고요? 금요기도회예요. 누가 돈 내래요? 이 시간이 무슨 시간요? 하나님 앞에 네 배를 드리는 시간이라고요. 그리고 그 드림의 모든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할 때까지 우리에게 맡긴 한므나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너에게 건강이라는 한므나 주지 않았니? 내가 너에게 일자산 교인이라는 한므나 주지 않았니? 내가 너에게 기도할 마음 한므나 주지 않았니?
너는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니? 라고 묻는다면, 아, 하나님 그 귀한 거 주셨죠. 너무 귀한 거 주셔서 보자기에 꽉꽉 싸놨다가, 그러면 차라리 내가 다른 사람 쓰지. 내가 일자산 교회를 왜 써? 저 다른 교회 사용하지. 이러실 거란 말이에요. 교회를 세우는데 세우는 방법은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기도하는 문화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그 문화를 사용을 안 해. 그러면 우리 교회를 세우는 것 하나님은 포기하고 기도하는 한 문화를 제대로 쓸 수 있는, 기도의 한 문화를 제대로 쓸 수 있는 교회를 택해서 교회를 세우시는 게 옳은 것 아니겠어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나중에 셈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정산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해야 쓰겠습니까? 기도하면 되는 거죠. 기도하면 교회도 일어나고 우리 속에 우리의 그 구원에 대한 갈증도 해소되어지는 거예요. 그 시간이 언제다? 두말하면 입 아픈 소리, 이 금요 기도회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이런 구원이 임한 우리 교회로서의 면모를 발휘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칭찬받는 우리 교회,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